네, 드디어 이제 팀장님 차량에 본격적인 튜닝이 시작됩니다. 네, 여기에 wheel arch garnish와 side door garnish를 장착할 예정입니다. 와, 지금 부품들이 이렇게 다 와서 저희 팀장님께서 지금 이렇게 작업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올뉴렉스턴 뉴 아레나 과연 어떻게 변할지 궁금합니다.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타이어랑 휠이랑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hub spacer, 그리고 요거 간지나는 이 노란 색깔 캘리퍼 커버. 진짜 대형 SUV 탈 때 이렇게 고성능 브레이크 캘리퍼 커버 이렇게 장착해 놓으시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포인트라고 하죠. 와, 너무 괜찮네요. hub spacer를 만약에 장착 안 했다면 이 차량이 큰데 등치는, 상체는 김종국, 하체는 김태희가 되는 거죠. 어, 상상만 해도 아찔한데요? 저는 이렇게 팀장님 차량이 멋있게 hub spacer와 캘리퍼 커버 장착하시고 wheel arch garnish가 되고 side door garnish까지 딱 장착하시면 완벽하게 차량의 퍼포먼스가 시작됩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파트 쓰리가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남차지티비의 김바울입니다. 네, 파트 투입니다. 저희 팀장님 차 멋있게 꾸미기 wheel arch garnish를 지금 장착했습니다. 오전에 보셨을 때는 wheel arch garnish가 없었는데 지금 wheel arch garnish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side door garnish입니다. 네, 보이시죠? 은색깔로 촥. 이야, 멋있습니다. 어떡합니까? 점점 멋있어집니다. 자, 파트 투 garnish 붙이기. 보이십니까? hub spacer 장착하고 브레이크 커버, 캘리퍼 커버라고 하죠. 요거를 탁 붙인 다음에 보시면 wheel arch garnish가 딱 붙으니까 타이어가 딱 일자로 그냥 오와 열을 맞춰서 딱 서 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차가 더 빵빵한 느낌이 되죠. 자, 왼쪽 오른쪽 다 보시면 네, 보이십니다. 이야, 이거죠. 올뉴렉스턴 아레나 멋지게 타는 방법 파트 투였습니다. 이야, 진짜 이게 wheel arch garnish가 있는 거랑 없는 거 틀리네요. side door garnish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느낌이 아예 틀립니다. 와, 야, 진짜 이렇게 해서 만들어 타야 되는구나. 올뉴렉스턴 아레나는 이렇게 타야 돼 제맛입니다. 어? 근데 왜 이쪽에는 장착을 안 했을까요? 이상하네요. 네, 이상해 하지 마십시오. 바로 요 앞에 다이아몬드식 이 그릴을 아주 멋있게 블랙 라인으로 바꿉니다. 지금 도색 들어가 있고요. 이제 범퍼가 블랙 S라인으로 튜닝 될 것입니다. 자, 기대해 주시죠. 파트 쓰리입니다.